그래서 핵심은 부동산이나 취등록이 필요한 자산을 살 때가 되면 지분 요건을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문제를 남겨주시면 최근에 사례가 한번 있었죠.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법인의 주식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간주취득세라는 게 나왔어요.
네네네.
어떤 내용이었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지분이 이동되면 국세청도 보지만 지방세 쪽에서도 유심히 보거든요. 간주취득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부동산 같은 걸 사면 취등록세를 한번 내잖아요.
그렇죠.
특이한 게 뭐냐면 법인의 과점주주가 되면, 그러니까 과점이라는 건 50%를 넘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네.
50%를 지분이 넘게 되면 그 넘는 분에 대해서 넘는 주주가 또 취득한 것으로 봐서 취등록세를 한 번 더 내요. 그래서 간주취득이라는 게 취득은 아닌데 취득으로 간주하겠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과점주주면 이 회사도 네 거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법인도 냈지만 그 개인도 한 번 더.
더.
사실 나 혼자는 뭐 한 40%, 30% 있어서 과점주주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이제 특수관계자들의 그들의 합을 하는 거잖아요.
특수관계자죠. 네.
가령 뭐 제가 한 40% 갖고 있고요. 저희 와이프가 40%.
그럼 80%.
그렇죠. 그럼 저희는 이제 이미 과점주주가 되어 있는 거죠. 자녀들한테 주식을 이전하면서 과점주주가 심심치 않게 아니었다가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미 과점주주였지만 그 지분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이따 뒤에서 조금 수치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렇죠. 네네네.
일단 궁금한 게, 부동산을 예로 들었지만 법인의 모든 자산을 과점주주가 돼서 취득했다고 해서 세금을 내는 건 아닌 거고,
살 때 취등록세를 내는 자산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자동차, 건설용 장비, 뭐 회원권, 이런 것들은 최초에 취득할 때 취등록세를 내잖아요. 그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서 얘기했지만 이제 특수관계 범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복잡해.
네. 그때그때 확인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나와 혈족 관계에 있는 가까운 분들, 뭐 한 가지 주의를 드리면 친족 중에서 그분들의 배우자들도 특수관계에 포함이 된다.
그렇죠.
예를 들면 저희 고모는 저랑 친족 관계인데 고모부는 친족의 배우자인데 포함이 됩니다.
네.
뭐 이런 친족이나 혈족 관계 아니더라도 경영 활동에 좀 관계되어 있는 특수관계자들, 그런 분들도 포함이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애매해서 뭐 설명을 드리기도 좀 그러네요.
그렇죠. 과점주주가 돼서 취득세를 내야 된다라고 할 때 금액 기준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 장부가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공장을 샀는데 10년 지나다 보니 20억이 된 거죠.
시세는 반영이 안 돼 있죠.
근데 장부는 그렇게 반영이 안 돼 있어요. 예, 그러면은 20억이 아니고 이제 장부에 반영돼 있는 금액으로 한다.
그렇죠, 그렇죠. 예.
법인 설립할 때 과점주주는 취득세를 또 내야 되나요?
아니죠. 설립할 때 과점주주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그 이후에 지분 변동이에요.
그럼 이제 사례로 한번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제가 처음에 법인의 40%의 지분을 갖고 있었어요. 전 과점주주가 아닌 거죠. 20%를 더해서 60%가 돼서 과점주주가 됐다.
60%. 네.
근데 이제 저희 쪽에는 부동산이 있었다. 그럼 간주취득세는
60%에 대해서 내야 돼요. 굉장히 큰 겁니다.
크다라고 했는데, 그럼 10억짜리 공장이었다 그러면 그거의 60%인 6억에 대해서
네. 그렇죠. 6억이 과표죠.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반대로 처음부터 저는 60% 과점주주였어요.
네.
그런데 20%를 더 추가로 해서 80%가 됐다.
그러면 20%에 대해서만. 애초에 과점주주였으니까.
그렇죠. 처음에는 안 내고.
네.
그다음 두 번째, 60%의 지분을 제가 처음부터 갖고 있는 과점주주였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80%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20%에 대해서 취득세를 냈죠.
취득록세를 내고. 네.
그러다가 20%를 또 다른 사람을 준 거예요. 다시 60이 된 거죠.
60이 됐고.
네. 그러다가 다시 또 20을 해서 80이 또 되면 또 내야 돼요.
네. 아니죠. 이제 애초에 제일 높았던 때를 기준으로 해서 더 높아지면 내는 거예요.
아, 이미 80%대 한 번 냈기 때문에 80%를 넘지 않으면 그때까지는 안 낸다.
네. 네.
근데 만약에 90%가 되면 전에 80%까지 냈으니까 10%를 더 내고.
10%를 더. 근데 이게 좀 바뀐 게 있는데, 예전에는 과거 5년을 봤어요. 그러니까 과거 5년 동안의 기간을 봐서 제일 높은 기준으로 갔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2015년 말에 개정이 된 거는 5년 기준을 삭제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자기가 제일 높았던 기준으로 보시면 된다고 봅니다.
일단 지금 영상에서는 저 혼자 가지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 실제로는 뭐 증여를 하든지 가족 간에 이제 뭐 상속이라든지 이런 걸 이루어지다 보면은 주식 변동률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특수관계인들의 합이 어떻게 변동하는지 잘 따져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에서 테마를 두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는 이제 자기주식 취득이라고 주주의 주식을 법인이 사는 거죠.
네. 법인이 인수하는 거죠.
예, 그리고 법인이 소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주식이 법인 입장에서는 줄어들다 보니 과점주주가 아니었다 과점주주가 되기도 하고 이런 변동성이 생기거든요, 비율이.
네네네.
그럼 그때는 간주취득세 어떻게?
자기주식 취득은 주식의 지분이 없어지면서 변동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취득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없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아, 자기주식 취득은 관계가 없다.
네.
사례 중에 하나가 저희 이제 농업법인 쪽으로 설립을 하다 보면 농업인이 10% 이상의 지분을 갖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설립할 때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그 10%의 지분을 뺄 수 있는 상황, 본인이 이제 농업인이 됐기 때문에 그 10% 지분을 가져온다.
네.
그러면 간주취.
간주취득 발생하죠.
이 간주취득세 문제가 알아서 고지서가 날라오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가산세랑 붙어서 조사의 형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미리 알면은 계산이 되면 신고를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놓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핵심은 부동산이나 취등록이 필요한 자산을 살 때가 되면 지분 요건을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또 반대로 지분 요건을 변동시킬 때는 내가 취등록세를 낸 자산이 있는지 따져보셔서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